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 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핸드폰을 꺼내주셔서 저희를 이쁘게 마음껏 많이 많이 마구마구 찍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찍어주신 사진은 각종 에스엔에스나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진짜 나쁜 소녀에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직접 가서 좋아요, 댓글 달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올려주시고요. 또 현장에서 드리는 바로 선물 증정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선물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선물은 현대미술관에서 하고 있는 피터팬 전시 티켓인데요. 혹시 관심이 있거나 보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네, 저요! 라고 크게 외쳐주시, 외치셨으니까 바로 드릴게요. 축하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아쉬우신가요? 네. 네, 그래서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자, 어, 선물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선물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선물은 현대미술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laughs> 피터팬 전시 티켓인데요. 혹시 관심이 있거나 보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네, 이번엔 문제를 내볼게요. 자, <laughs> 자, 문제의 답을 아시는 분은 큰 소리로 정답이라고 외친 후에 정답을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연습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 나가요. 처음에 이무길이 사러 갔던 음식은 뭐였을까요? 네, 저기 정답. 네, 어, 어, 정답. 네, 축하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어, 여러분 아, 아쉬우신가요? 네, 다음에 또 오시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정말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마지막 인사드리고 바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연극 진짜 나쁜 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